북극발 매서운 한파가 기승을 부리면서 오늘도 야외 활동 자체가 어려울 정도로 정말 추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체감 기온이 영하 25도까지 떨어져서 훨씬 더 추울 거란 예보인데요. 지금 상암동 거리에 취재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퇴근길 표정은 어떤지, 또 내일 날씨는 어떤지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강훈 기자.
네, 상암동의 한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뒤로 퇴근길 시민들이 조금씩 보이는데요. 지금 추위는 어느 정도입니까?
네, 장갑을 끼지 않고서는 잠시도 이 마이크를 들고 서 있기 어려울 정도로 칼바람이 불고 정말 춥습니다. 현재 서울의 기온이 영하 13도, 체감온도는 영하 20도까지 내려가 있는데요. 서울에 3년 만에 한파 경보가 내렸다는 게 정말 실감이 될 정도입니다. 오늘 오후에 거리를 좀 돌아보니까요. 시민들은 저마다 방한용구로 온몸을 감싸고 종종 걸음으로 이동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장갑이랑 목도리, 부츠 신었어요. <laughs> 너무 추워가지고. 어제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눈 밟는 게 신발에 물 들어오고 이래서 너무 추운 것 같아요.
네, 코로나19에도 제법 북적였던 주요 상권과 전통시장도 워낙 날씨가 추운 탓에 손님이 크게 줄었습니다.
3분의 1 정도는 많이 줄으신 것 같은데 이번 주는 많이 안 나오시는데.
많은 지장이 있죠. 아무래도 사람이 나오질 않으니까. 아무래도 날씨가 영하 17도, 15도 되면 사람들이 덜 나와요.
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한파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오늘 밤에 온도가 더 떨어져서요. 내일 아침 최저기온이 서울과 수원 영하 19도, 인천 영하 17도를 보이겠습니다. 체감온도는 영하 25도에서 26도 수준까지 내려가겠습니다. 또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까지는 경기 남부 서해안에 1cm가량의 눈이 내리겠고요. 대설특보가 내려진 전북 서해안과 전남권 서부, 제주도에도 국지적으로 강한 눈이 내리겠습니다. 어제 내린 눈이 얼어서 도로 곳곳이 미끄러우니까요. 퇴근길 보행 안전에 특히 유의하셔야겠고요. 코로나19 선별진료소 등 야외에서 일하는 시민들은 특히 한랭질환 예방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추위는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 계속되다가 주 중반이 돼서야 평년 기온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서울 상암동 거리에서 TBS 이강훈입니다.